자, 우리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거폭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유도 1대10 컨텐츠를 또 하러 왔습니다. 오늘 좀 살짝 좀 긴장도 되고 조금 무섭기도 하고요. 제가 좀 소문을 들었는데 여기가 명문 유도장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실력 있는 사람들이 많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좀 긴장도 되지만 뭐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왔으니까 열심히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야, 명문 체육관이라고 들었는데 이름이 사직명문유도관이네. 이렇게 돼 있고요, 여러분들. 이야. 오, 천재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 이야, 끝내준다. 사직명문유도관이었습니다. 뭐야, 벌써부터 덩치 어제 좋노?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야, 안녕하십니까? 예. 저기 관장님 어디 계십니까?
예, 제가 관장입니다. 유도관을 운영한 지는 한 15년 됐고요.
예, 예.
그리고 오늘 저희 도장 자랑은 좋은 선수들이 워낙 많이 들어와서 예,
좋은 선수들, 어떤 선수죠? 좋은 선수라면.
지금 상무의 이준성 선수도 배출된 도장이고, 예.
예?
그리고 생활체육은 근간에 한 10년간 아마 저희들이 출전한 대회에서는 제일 우승을 많이 한 도장입니다.
예. 네. 우승 많이 했다.
예, 예, 그리고 오늘 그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안전하게, 예, 예.
예. 안전하게. 저를 제 그 안전을 걱정하신 체육관은 여기가 최초네요.
아니, 저희 가는데.
<laughs> 네네네네.
또는 거폭님, 거폭님이 이제 그 곧 있을 빅매치가 있으니 서로 서로 안전하게 배려하면서 걸리면 힘주지 말고 서로 이렇게 동나는 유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이상입니다.
아이고, 박수! 아니, 관장님 지금 벌써부터 저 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몸풀기 있습니까? 이거 좀 반칙 아닙니까?
예, 뭐 미리 조금 비도 오고 해서 예, 안전한 유도를 하기 위해서 미리 몸을 풀고 있습니다.
아. 예. 아니, 근데 왜 이거 뭐 선수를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선수 아닙니다.
아, 선수 아닙니까?
순수 생활체육입니다. 예.
아, 그럼 알겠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몸을 좀 풀고 일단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형 왔다, 형 왔다, 그래. 정 선생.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해동고등학교 유도부 지도자 정영주입니다.
이야, 정 선생. 요 선배님은 누구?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종고등학교 지도자 이광식입니다.
선생님, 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니, 뭐 크게 뭐 덩치만 큰 것 같은데 좀 실력은 있나?
아, 여기는 뭐 명문스럽게 또 이름부터 명문이라 가지고 실력도 명문입니다.
아니, 근데 뭐 시작도 아닌데 벌써부터 뭐 저리 뭐. 아니, 잠시만, 이거 옷 갈아입기 전에 여러분 한번 보고 올게요. 이게 말이 되나? 저 관장님.
뭐야? <laughs> 뭔데 스트리트 파이터가? 이분도 나오십니까?
예.
아니 지금 이 뭐 헬스 같은 거 하시나요? 이야, 잠깐만 여러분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몸도 몸인데 이거 벗겨지기 쉽지 않거든요. 팔대하고, 아니 근데 뭐 헬스 잘한다고 뭐 유도 잘하는 건 아니니까 오히려 저 같은 물근육이 더 좋을 수도 있죠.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 한 가지 제가 멀리서 봤는데, 이 형님, 이 형님도 나오시나요?
예. 아, 예, 성호 나옵니다. 예.
성호요.
성호.
선배,
순수 생활체육. 예, 시합도 나간 경험이 전혀 없습니다.
간장이 모두 제자입니까?
예, 제자입니다.
이야. 아니 이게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래가 시합이 되겠나? 야, 잠깐만요. 학생 체육관에서 삭발은
<laughs>
<laughs> 예,
제자들이라 가지고.
제자들인데 삭발을.
예, 해동고등학교 가요. 해동고등학교 학생.
그래, 삭발 쉽지 않은데.
예.
그래 하던 그래. 잠깐, 또 삭발인데. 야, 뭐야, 삭발 몇 명이야? 와. 일단 여러분들 유도 1대10 룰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1대10을 하는데 만약에 만에 하나 제가 1대10에서 승리를 했을 경우에는 우리 또 사직 명문 유도관 친구들이 선배님들이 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만약에 질 시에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이제 회식. 여러분 오늘도 좀 안전하고 재밌고 너무 또 이길라는 유도보다는 안전한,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 안전을 좀 추구하는 유도 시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준비. 앞뒤 앞뒤. 자세 준비 자세. 공! 네.
근데 여러분들, 유도도 유도고 딴 것도 딴 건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마스크. 이 마스크를 쓰고 유도 경기를 한다는 자체가 상당히 힘들어요. 힘들고 뭐랄까 마스크를 썼을 때 후 하면 뱉어지고 마실 때 또 하고 방독면 쓴 것처럼. 이게 상당히 불편해. 아, 방금 그 친구는 좀 시간을 더 끄고 몸을 좀 풀었어야 되나. 근데 이 처음 하는 사람들은 어떤 기술을 쓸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 방심하면 안 돼요. 넘어오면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오거나 뭐 기술 들어갈 수 있을 때는 무조건 빨리 들어가야 돼. 그래서 뭐 하여튼 예. 아, 유도하기 딱 좋은 날씨네.
진행하겠습니다.
예.
네. 네. 하지마. 네.
위장 공격.
하지마.
정규 선수 만만치 않군요.
오바데.
와, 빡세네. 확실히 업어치기가 좋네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왼쪽 선수잖아. 오른쪽 선수인데 왼쪽 잡고 오른쪽 건지는 모르겠는데 오른쪽 업어치기가 엄청 날카롭네요. 오히려 왼쪽으로 두 번 걸다가 한 번 이렇게 오른쪽으로 걸었으면 걸렸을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 근데 시작하자마자 잡지도 않았는데 급해 놓으니까 오른쪽 업어치기를 건 거야. 그래서 내가 눈치챘지. 필살기 같은 거는 좀 아끼고 이리 해야 되는데 또 시합하다 긴장이 되니까 자기 기량을 발휘를 못하고 좀 그렇게 된 것 같네요.
자, 진행하겠습니다. 하지마.
다리.
와우.
다리. 준비. 다리. 아와스테 이폰. 오르만데.
와, 근데 조금만 해도 호흡이 차니까 너무 힘드네.
준비.
헤이!
헤이! 준비. 헤이!
아, 조금 빡시네. 빡시고 방금 앞뒤 안 넘어갔으면 오래 갈 뻔했다. 앞뒤 말고는 넘어갈 게 없었네. 근데 또 이제 앞뒤 하는 사람이, 앞뒤가 알죠? 주작. 그 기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방어를 잘 몰라서 그렇지 조금 빡시네요. 틀어잡기도 하시고 밑에도 잡고 하시고, 그냥 반대쪽 업어치기도 있었는데 그거 쓰기 전에 제가 이겨가지고 그래도 좀 많이 힘을 안 빼고 한 것 같습니다.
준비.
어이, 됐어.
신라디!
준비. 하지마.
에이. 아이씨.
준비. 준비.
에이. 아이.
네. 하지마.
에이.
공. 공. 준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여기 왔나? 손을 잡으면 기회가 생길 건데 잡지도 않고 내가 가도 안 잡고, 그렇다고 2분 동안 지도를 뺏어가지고 이기기는 힘들어요. 아, 우리 와이프가 챙겨준 사과즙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야, 그래도 땡 할 때 한 발 던져서 다행이다.
준비.
헤이! 헤이!
공. 공. 너무 가까이 있었나?
야, 그래도 관장님 거짓말 안 하셨네. 진짜 첫 대회가 맞는 것 같네요. 맞는 것 같고 지금부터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이니까.
공. 네. 네.
어찌 던졌는지 모르겠다. 머리가 박았는데 어떻게 던졌는지 모르겠네. 허벅다리 찰 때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머리를 박으면 안 되는 그 동작이 중요하거든요. 하다 보면 머리 박고 이런 반칙패를 주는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많이 위험하다고 해서 반칙패를 주는 거야. 방금 허벅다리 동작이 좀 잘못되긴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내가 다쳐가면서 이렇게 되는 게 그래도 고개를 들어주고 추한 모습이 보이더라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도. 도. 준비.
에이!
네. 도. 도. 어.
에이! 에이!
네. 어.
에이!
네.
아씨!
아, 조그맣게. 조그맣게.
지도가 조금 빨리 들어간 감도 있는데 그래도 요즘 시합에서는 룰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소극적인 시합을 조금이라도 하는 사람은 바로바로 지도가 들어가야 돼. 그래야 상대방이 옛날처럼 지도가 4개가 아니잖아. 3개인데 그거 안에 쇼부를 봐야 되기 때문에 2개 정도 뺏겼을 때 이렇게 기술을 거의 다 걸기보다는 이렇게 점수 지도를 한 번 더 받으면 한 판에 따기 때문에 무리하게 기술을 거는 것보다 잡기라든지 지도를 뺏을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통해서 경기를 운영하는 거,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준비.
다쳤어, 다쳤어, 다쳤어. 어깨 다쳤어.
여러분들 방금 이제 조금 하다가 여기 조금 이렇게 찍혀가지고 한 번씩 유도하다가 있을 수 있는 일인데, 또 이렇게 또 근육이 많아 놓으니까 또 그럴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물 먹고 안정을 좀 취해가지고 저렇게 <laughs> 괜찮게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좀 더.
근데 또 이거 또 시합을 바로 또 하기에는 좀 그렇고, 다음에 제가 또 한번 와가지고 이 친구하고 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안전하게 시합은 종료가 됐습니다. 예.
괜찮죠?
<laughs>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예, 방금 거의 안 했으니까.
하지마.
헤이!
네. 하지마.
헤이! 헤이!
하나, 둘, 화이팅! 하지마.
헤이!
네. 하지마.
헤이!
연아 10번째 하신다.
오케이! 하나!
네. 또. 하지마.
에이!
네.
아나다!
하지마.
헤이! 헤이!
마지막.
에이!
오케이, 안 돼. 네. 하지마.
헤이!
자.
하지마. 하지마.
위장. 야!
네. 너. 하지마.
헤이!
노마데. 하지마.
한번.
아 20대다 이거 너는.
헤이! 헤이!
어디?
헤이!
유도. 고맙게. 오르마데.
다 나오셔가지고.
자, 차렷.
뒤에 빨리 빨리 움직이라.
예.
아니, 나오라고.
고맙습니다. 됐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 진짜 잘하네. 우와, 그 소매를 잡고, 잡았어요. 그 소매를 잡고 그리 벌써 팍 업어삐는 게 그게 엄청 바로 걸렸었는데, 넘겨서 이길 뿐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업어치기 한번 제대로 못 들어간 게 좀 아쉽고요. 근데 쓸데없이 들어가다가 오히려 대치기라든지 위장 공격이 될 것 같아가지고 중심이 너무 좋더라고. 아, 하여튼 어찌 보면 이제 9번째 판 선배님이 조금 도중에 이렇게 좀 아프셔가지고 시합이 중단이 된 거 말고는 오늘 안전하게 잘 끝난 것 같고요. 저도 티는 안 냈지만 마지막에 우리 아들 생각하면서 우리 딸 생각하면서 오히려 내가 지친 모습 보이면 더 상대가 더 이렇게 잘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안 지친 모습 보이면서 밀어붙이고. 하여튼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이번에 6월 12일에 저 이번 대회 하니까 그때까지 많이 응원해 주시고 12일 날도 영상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